오늘 저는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건강한 교회, 우리는 건강한 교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을 향해서 어, 우리 또 나른하기도 하고 졸리기도 하니까 이렇게 툭툭툭 치시면서 당신은 건강한 교회입니다 이렇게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네, 하이파이브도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교회로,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작년 십이월 삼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합니다. 이 일로 인해서 대통령은 법의 심판으로 탄핵을 당해서 임기를 채우지 못한 채 대통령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이후 올해 유월 사일 지금의 대통령이 새롭게 선출이 되었습니다. 대통령이 되고 계엄에 대한 책임을 묻기 위해서 현재 특검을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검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전임 대통령이 특정 종교들과 연결고리가 되어 있다라는 일들이, 또 그런 정황들이 우리 연일 티비를 통해서 보도되고 있습니다. 특정 종교단체는 어디냐 하면 통일교와 신천지입니다. 그런데 통일교와 신천지와의 연결고리뿐만 아니라 우리 기독교의 유명한 몇 분의 목사님들이 전 정권과 깊은 연결고리가 있다고 판단해서 이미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지금 수사 초기 단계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식 기소나 법적 판단에 따른 이슈는 아직 없습니다. 그러나 우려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가 일반 시민들에게 통일교나 신천지와 같은 부류로 비춰지고 있는 것이 우려가 됩니다. 벌써 수년 전부터 교회가 자정 능력을 잃어버렸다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기독교 윤리실천본부라는 어, 기독교의 자정운동을 하는 한 단체에서 매년 종교 신뢰도를 평가할 때 가장 낮은, 주요 종교들 중에서 가장 낮은 신뢰도를 보이는 게 기독교입니다. 자정 능력을 잃어버렸다라는 평가가 어, 틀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역사 속에서 종교가 권력과 결탁을 하면 늘 무섭게 변질이 됩니다. 교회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목사와 교회는 정치와 멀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를 정치로 보낼 생각은 <laughs> 지금부터 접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laughs> 교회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교회와 목사는 정치와 멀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광화문에 나가서 입에 담기 어려운 욕설들과 온갖 비난들을 퍼부으면서 폭력적인 정치 집회를 하는 것을 볼 때 교회가 분명하게 개혁되어져야 함을 봅니다. 자주 언급했지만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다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라고. 여러분들은 주님의 움직이는 교회, 경안교회들입니다. 경안교회가 건강하다는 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건강하다는 거예요. 경안교회가 건강하지 않고 어떤 부분이 연약하다는 건 우리의 어떤 부분이 연약하다는 거예요. 교회가 건강하지 못할 때 한쪽에서는 항상 개혁의 목소리를 냅니다. 건강한 교회를 회복하고자 하는 움직임이죠. 그래서 개혁의 목소리를 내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건강, 건강한 교회로 소문나기를 소망합니다. 빛을 잃어가고 있는 시대, 어둠이 짙어진 시대는 작은 빛도 굉장히 밝게 비춰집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방 땅에 최초로 세워진 안디옥 교회는요, 성경에 나오는 교회들 중에 가장 건강한 교회로 평가받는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어떤 모습이 있었기에 건강하다고 평가를 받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부터 삼 절은 지난주에도 읽었는데요. 이 일 절부터 삼 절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건강해졌는지를 생각하면서 우리 경안교회, 저와 여러분, 교회인 저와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세워져 갈 수 있는 결단의 시간이 오늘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였기에 건강한 교회로 세워졌냐? 첫째, 안디옥 교회는 보편적인 교회였습니다. 어떤 교회였다고요? 보편적인 교회였다라는 거예요. 어, 보편적이다라는 말은 카톨릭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천주교를 뭐라 그럽니까? 카톨릭 교회라 그러죠. 사실은 우리 기독교도 카톨릭 교회입니다. <laughs> 목사님 이상한 말씀하시네. 그런데 구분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독교에서 개혁해서 나왔다 그래서 프로테스탄트라는 이름을 씁니다. 대항자예요. 비진리를 대항한다 그래서 영어로 프로테스탄트라 그래요. 하지만 우리의 정체성은 카톨릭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어떤 교회가 돼야 되냐면 Catholic Church가 돼야 되는 거예요.
보편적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보편적 교회라는 건 인종, 지역, 재산, 학력, 신분, 나이를 떠나서 만민을 위한 교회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뒤집어 엎으시면서 뭐라 그래요? 내 집은 누구를 위한 기도의 집이라 그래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래요. 그래서 옛날 우리 교회 이름이 만민교회였잖아요. 아마 그런 의미로 원로 목사님께서 그 교회 이름을 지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보편적 교회야, 교회여야 할 줄 믿습니다. 미국에 가면 백인 전용 교회가 있어요. 백인들만 올 수 있어요. 또 흑인들만 오는 흑인 전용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보편적 교회일까요? 보편적 교회가 아닐까요? 보편적 교회가 아니죠. 그 교회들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본인이 주님의 교회가 아니라는 거짓 믿음이라는 걸 고백하는 겁니다. 저보다 젊은 목회자들이 가끔 청년 목회를 하고 싶어서 개척을 준비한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카페도 하고 도서관도 하고 해서, 한다, 해서 저하고 얘기 좀 하고 싶다고 정보 좀 듣고 싶다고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목회 할 거냐고 물어봐요. 그럼 청년 목회하고 싶대요. 그럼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 청년이 얼마 있다가 결혼을 할 텐데 장년 목회를 안 할 거니? 그럼 당황합니다. 그리고 또 얘기합니다. 결혼하면 아이를 낳을 거야. 그럼 그 아이 주일학교 해야 되는데 주일학교 목회는 안 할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 당황합니다. 얼굴이 굳어지면서 마치 자기가 하고 싶은 꿈을 막는 것처럼 제가 얘기했기에 인상 쓰면서 돌아갑니다. 여러분, 교회는 내가 원하는 교회가 될 때 건강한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한 교회를 이야기를 할 때 내가 원하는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원하는 교회는 망하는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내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교회는 누가 원하는 교회여야 할까요? 누구의 뜻으로 세워져야 할까요? 두말할 것도 없이 주님이 원하는 교회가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주님의 교회죠. 근데 그 주님의 교회는 어떤 특정한 인종, 어떠한 특정한 나이, 어떤 돈 많은 사람, 이런 사람의 교회가 아니라 모두를 위한 교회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소개되는 다섯 명의 사람에 대해서는 지난주에 나누었습니다. 일 절에 소개된 다섯 명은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들이요. 갑자기 사투리가 나왔어요. <laughs> 지도자리, 지도자들이요. 이렇게 사투리가 나와 순간 당황했습니다. 거기에는 부자도 있고, 자꾸 웃음이 멈추지가 않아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음, 그 지도자들에는요, 부자도 있고 지식인도 있고 왕족도 있, 있지만 노예 출신의 흑인도 있습니다. 일반 사회에서 이들이 함께 어울릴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안디옥 교회는 어울리기 어려운 사람들이 한데 어우러져 보편적인 교회가 되었던 겁니다. 로마가 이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로마는 계급 사회가 철저한 사회였습니다. 그곳에서 왕족과 노예 출신이 함께 어우러져서 교회를 세워가고 교회를 섬기고 있다라는 건 보편적인 교회로 누구나 환영하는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로 설 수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 비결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주인일 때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정말 주님일 때 우리 교회는 보편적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주인은 주님이십니까? 저는 성경을 선포하는 설교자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럴싸하게 이 자리에 있어도 주님이 주인이라고 말을 해도 진짜 주인이 아닌 사람은 이곳에 앉아있는 염소일 뿐입니다. 주님은 양을 구원하시지 염소는 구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경안 가족은 세상에 빛이 되는 교회로서 모두가 양이 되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양은 주인을 철저히 따르고 주인의 말을 듣습니다. 왜요? 주인이 주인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 예수님을 따르던 열두 명의 제자 안에는 열심당원이라고 하는 시몬과 또 세리라고 하는 마태가 있었습니다. 열심당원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로마로부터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서 늘 민중봉기를 들었던 사람이에요. 소위 말해서 데모했던 무리들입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그런데 반대로 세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로마의 편에 서가지고 백성들의 고혈을 짜내던 사람이에요. 열심당원은 로마를 대항하는 사람이었고 세리는 로마 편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한 공동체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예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가 교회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서 가능한 겁니다.
정치적 성향이 다르고 생각이 달라도 예수님이 주인이면 한 몸이 되는 게 교회의 신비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정말 우리의 주인이라고 고백하고 영접했다면 우리는 누구를 막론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수용하는 보편적인, 보편적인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저 사람 내가 봤을 때 뭔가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수용하고 있으면 나는 건강한 교회입니까? 건강하지 않는 교회입니까? 수용하면 건강한 교회. 계속 내가 생각하는 것 외에는 다 쳐내. 나는 건강하지 않은. 그 사람 때문에 교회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나랑 생각과 성향이 다르더라도 수용한다. 나 때문에 교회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우리 교회가 또 한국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가는 보편적 교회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안디옥 교회는 사랑하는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안디옥 교회가 보편적인 교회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사랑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주인이 되잖아요. 그럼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일어납니다. 정말 우리 교회 사랑이 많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등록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교회 오니까 되게 환영하고 따뜻하고 이래서 어, 우리 교회 마음이 많이 열렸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주님이 주인 되면 보편적 교회가 되어가기 때문에 사랑, 아, 사랑하기 때문에 보편적 교회가 되어갑니다. 지난주 십이 장 이십오 절을 다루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흉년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여 헌금을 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죠? 그 헌금한 돈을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에 전해줬어요. 근데 여러분, 안디옥 교회는요, 세워진 지 얼마 안 된, 말하자면 개척한 지 얼마 안 된 신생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안디옥 교회가 어, 돈이 많았던 것 같아요. 추측해보는 거예요. 강남이었을까요? <laughs> 그럼 여러분, 어쨌든 신생교회인데 돈이 들어와요. 헌금이 들어와요. 그럼 그 헌금을 활용해서 사역을 확장해야지 그 교회가 부흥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한다고 누가 뭐라고 할 사람 한 사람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자기의 그 자기의 교회가 있게 한 그 모교회 같은 예루살렘 교회, 형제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들이 마음을 모아 헌금을 해줍니다. 성경은 이야기하죠. 물질이 있는 곳에 뭐가 있대요? 마음이 있대요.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 중직들은 십일조 하시라고. 근데 우리 중직들은요, 십일조 온전하게 하셔야 돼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제가 뭐 그냥 평집사님들은 제가 이해를 해요. 교회의 마음을 전심으로 쏟기로 하나님하고 결정한 거잖아요.
근데 안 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마음이 교회에 없어서 그래요. 근데 직분이 생겼다고 어때요? 위에서 뭔가를 하고 싶어요. 그분이 교회를 망치는 겁니다. 성경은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건 사랑이 없으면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교회를 보면 자꾸 뭔가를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는 사람들이 계속 사요. 헌신하는 사람만 헌신해요. 돈 많아서 그렇고 시간 많이 나서 그럴까요? 사랑해서 그런 겁니다. 사랑은 절대로 나 중심이 될 수가 없어요. 나 중심은 사랑은요, 언제나 폭력적이고요, 계속해서 부작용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기적인 사람이 사랑하는 것처럼 얘기할 때 주변이 어려워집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나 중심으로 사랑해서 그래요. 근데 사랑은 절대 나 중심이 될 수가 없어요. 진짜 사랑은 무조건 타인 중심이에요. 여러 명이 있으면 여러분, 여러 명을 다 배려하는 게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근데 여러 명이 있는데 한두 사람만 딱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배려하고 나머지는 그러든가 말든가, 이건 사랑이 아니라 그 공동체를 폭력으로 이끄는 거예요. 말은 사랑이라고 하지만. 왜냐하면 그건 나 중심적이잖아요. 여러분, 고린도서 십삼 장 사랑을, 사랑장을 가만히 봐보십시오. 나 중심인 건 하나도 없습니다. 다 타인 중심입니다. 그래서 진짜 사랑은 타인 중심이에요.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식들 왜 맨날 져줍니까? 자식 편에 서기 때문에 져준 거 아닙니까? 나 중심이면 어떻게 해요? 안 들어주죠. 그런데 부모님들이 져주는 고 희생하는 이유가 뭐예요? 사랑 때문 아닙니까? 그런 의미에서 사랑이 많은 사람이 져주는 거예요. 뭔가 양보를 계속하는 사람은 의견이 없어서 양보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이 많아서 그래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에 대해서 나열하면서 대전제, 사랑의 대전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참 어렵게 써놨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런 겁니다. 아무리 입술에서 신앙적이고 종교적인 말을 많이 해도 사랑이 없으면 소음이다.
아무리 말씀을 많이 하고 말씀을 잘 가르쳐도 믿음이 좋은 것 같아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안 하는 거랑 똑같다는 거죠. 없는 돈 끌어다가 구제하고 의무적으로 희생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거 헛수고다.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그러면서 사랑이 뭐라고 하냐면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자랑과 교만하지 않고 무례하게 행치 않고, 무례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가 서로의 서로에 대한 예의를 지켜줘야 됩니다. 시간 지키는 것도 예의입니다. 남이 얘기할 때 중간에 끊어먹는 것도 예의 아니잖아요. 무례한 거잖아요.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고 성내지 않고, 성내지 않는다니까 무조건 참는 거, 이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비본질적인 것에 성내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본질적인 건 화를 내야 돼요, 오히려. 주님이 그렇게 가르치셔요. 성경을 보면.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불의를 싫어하고, 왜 불의를 싫어하는지 아세요? 비본질적, 본질적인 거에 불의가 보이면 화를 내야 돼요. 저 광화문에서 폭력적으로 집회하는 건 그거 기독교 정신 아닙니다라고 화를 내야죠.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진리를 기뻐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진리가 막 세워지면 함께 기뻐. 이게 사랑이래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아니 얼마나 잘 되나 이런 사람이 사랑이 없어요. 질투가 가득하죠. 사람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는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에게 폭력을 정당화하게, 정당화합니다. 그게 광화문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광훈 씨가 주최하는 광화문 집회, 제가 전광훈 씨라고 한 이유가 있습니다. 목회자로 박탈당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파직당한 지 오래입니다. 전한길 씨가 주최하는 집회, 부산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가 주, 주최하는 집회, 제 정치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나가서는 안 됩니다. 사랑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폭력을 정당화하는 집회들이에요. 분별하셔야 됩니다. 목사들이 선동한다고 할지라도 그게 복음 정신이 아니면 분별하셔야 돼요. 목사들도 분별 못하는 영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분별 못하면 여러분 말씀해 주셔야 돼요. 교회의 개혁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보편적인 교회가 되는 거잖아요. 사람을 사랑하는 교회는요, 어떤 경우에라도 부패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교회가 왜 세습해요? 왜 목사들이 전별금을 줘요? 왜 한몫 챙겨가려고 그래요? 사랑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사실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자기를 버리시기까지 하신, 버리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교회라면 주님의 그 사랑이 나타나야 하지 않을까요? 주님의 사랑은 폭력적인 사랑이 아니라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가 진짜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어떻게 증명할까요? 제자 훈련 많이 하는 거? 성경 달달 외우는 거? 앞서 얘기했잖아요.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꽹과리 같다고. 그런데 좀 모를 수 있어요. 좀 부족할 수 있어요. 좀 연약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랑해요. 근데 그 사랑이 뭐라 그랬죠? 희생하는 거, 타인을 위한 것. 그게 예수님의 제자래요. 팬이 있고 제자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제자는 그 길을 가는 거예요. 팬은 뭐예요? 김호중, 임영웅, 와, 막 별걸 다 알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별걸 다 알아요. 근데 김호중이 가는 길은 안 가잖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별걸 다 알아요. 예수님 찬양하기도 해요. 근데 예수의 길은 안 가요. 팬이에요. 죄송하지만 팬들은 구원을 못 받아요. 왜냐하면 길 위에 있어야 구원을 받거든요. 좁은 문, 좁은 길로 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한 거예요. 양과 염소가 이 안에 있을 거예요. 아무리 신앙생활 모태 신앙이고 평생 신앙생활 했어도 주님이 주님 문 앞에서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내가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래요. 선지자 노릇하고 말씀 선포하고 표적과 이적을 행할지라도 내가 모른대요. 어떤 사람만 주님이 아신대요? 내 뜻대로 행하는 자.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그 길을 가는 자. 그게 진짜 건강한 교회인 내가 나로 세워지는 거예요. 네 가지였지만 시간 때문에 두 가지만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건강한 교회는 보편적인 교회. 근데 그 보편적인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문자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건강한 교회입니까? 제가 청소년 청년 사역을 할 때 그들을 붙들기 위해서 늘 하는 말이 있었어요. 기도 같은 거 막 할 때. 이왕 교회 왔는데 왜 자꾸 버티만 가냐고. 그럴 거면 뭐하러 교회 왔냐고 제가 그래요.
부모님 때문에 왔어. 와가지고 고통 왜, 왜 고문당하고 있냐고. 근데 만약에 정말 천국과 지옥이 실제고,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 천국에 못 들어가면 이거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래서 제가 청년들이나 청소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이왕 왔으니 주님 앞에 한번 집중해보자고. 이왕 왔으니 한번 그 길 가보자고. 인간적인 호소를 하죠. 여러분, 종교 활동으로는 절대로 구원 못 받습니다. 매일 교회 오란 얘기가 아니에요. 일상에서 정말 주님이 주인 되어서 교회인 내가 보편적인 교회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보편적인 교회가 되기 위해서 내 안에 사랑이 충만한지. 우리는 사랑할 수 없는 존재예요, 사실. 그런데 누구로 인해 사랑할 수 있게 되는 줄 아세요? 예수가 주인 되면 사랑하게 돼요. 왜 그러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사랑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싫어하고 짜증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거 주님 앞에 나오는 순간 기도 오래 안 해도 돼요. 그냥 눈 감고 주님, 자, 그 사람 어떻게 할까요? 그럼 주님 바로 말씀하실 거예요. 야, 네가 먼저 손 내밀어. 근데 우린 다 거절해요. 왜요? 내 마음의 주인이 나기 때문에 그렇죠. 그건 기도할 것도 아니에요. 답을 다 알고 있잖아요, 우리. 정말 주님이 주인이 되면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보편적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건강한 교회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세상의 빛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